저쪽에, 음, 그렇구나.
어, 아, 어,
저쪽에 해안체육대. 저기가 뭐 하는 데고 하면은, 그, 저, 뭐, 방어나무 해놓고, 그가 오, 오는 거, 그래, 그 준비해놨잖아, 저쪽에.
음, 어,
여기서 보면, 그래, 구룡포 다리 보이는데.
어,
예, 저쪽에 다리 보이잖아, 그죠?
어, 저 끝에, 어.
예, 그래. 예. 저, 이제, 간판 하츠 혼자 들어가야 되고, 장, 요거 구룡포 장길리.
아, 이쪽, 고밑, 거리 내려가, 간포로 내려가는 거고,
음, 저 요거는 장길리인데, 저기 이제, 가면 이제, 어, 그 바다 낚시하고, 그 보드도 많이 대놨다, 저거.
장길리, 어, 어. 근데 우리나라가 사실 옛날, 진짜 옛날 오리지널 길은 이 바닷가로 이 길이 계속 있다, 이거 끝까지.
음, 음. 그렇지. 그 다, 그래, 그 다 있지.
부산 저 기장까지. 원래.
어.
그게 사실은 칠 번 국도이랬는데, 옛날 따지면 저, 그게. 맞잖아. 어.
근데 이 밑으로는 우리는 칠 번 국도를 안 그러고 쉽게 말하면 포항에서 북쪽으로 그, 저, 사- 속초, 저 삼척까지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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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그래, 그 끝까지 그래, 강원도 끝까지 그,
그래, 임원, 병, 병곡, 임원 지나갔고. 아니, 그게 아니고, 그 칠 번 국도는 강원도 끝에서 저 기장까지, 부산까지 나간 그 길이라.
음, 그거랑 기장까지, 음,
해안가, 그 도로를 전체를. 이렇게. 근데 포항 사는 사람들은 그것밖에 모르요. 이제 칠 번 국도라 그걸까지. 우리나라가 원래 동해 이 선을 따라갖고 계속 저기 내려가잖아. 그 길이 사실 좋은데 요즘은 이제 사창선 세 길이 다 나버린 바람에. 예. 야, 여기 진짜 이 구룡포 이 과메기 박물관인 줄 나도 오늘 처음 알았다.
문화가,
아, 좋, 이 밝은 날 와도 좋겠다. 에?
음.
다 보이고.
요건 또, 저, 토요일 날 하면 아들 데리고 오면 이- 영화도 요 하고 그런다, 이게.
어, 어, 그렇지. 뭐 과메기 역사도 보여주고 저런 거. 아, 우리나라 동해안에 역시 좋아. 내가 공주 가고부터 서해안을 많이 가가 서해안을 가면 막 동해처럼 확 트인 맛이 좀 덜해갖고 뭔가.
왜, 이 구룡포가 왜 안, 안 되나 하겠더니, 저쪽에 가면,
에... 음.
와, 또 오징어 종류 한번 봐라. 외오징어, 입술무늬, 갑오징어. 우리 저걸 갑오징어라고 먹잖아. 흰 오징어, 갑오징어. 아, 이걸 먹는다. 이거, 이거 먹을 때.
그래, 갑오징어 그것도 그거 갑오징어가 더 비싸다.
어? 귀오징어, 반디오징어, 화살. 저거는 보통 나는 딱 달이 정해져 있더라고.
응,
갑오징어 먹을 때가.
응.
어. 창오징어, <laughs> 피대기 오징어, 대왕오징어.
시래기 오징어.
와. 재밌게 놨네. 야. 구룡포 바닷속이네.
마귀 상어도 있네.
어?
<laughs> 마귀 상어도 있네.
어. 고블린 샤크라, 마귀상어.
초롱아귀.
어.
아까 우리 먹는 아귀인데 이게 초롱아귀네.
어?
초롱아귀네.
아, 이게 아귀다, 아귀야.
음, 그래. 근데 이거는 초롱아귀야.
이거 문어도 한번 보자. 야.
그 개복치도 있네.
어디?
이거 개복치야.
이게 개복치.
응. 그 개복치는 아니고.
아, 개복치 크기가 얼마나인고?
큰 거는 이거, 이거 전체만 하고, 전체만.
어.
이건 또 blowfish라고 이것도 다 있네, 그죠? 해마.
그래? 군소 있는 군소.
그래.
어.
군소도 요새, 그, 화사라, 이만 만 요만하고.
어. 아, 바다 토끼라 하는 이유가 여기 나오네. 군소를 바다 토끼라 하고.
임신하는 수컷 해마. 수컷 해마가 임신하는 거야. 저는 그걸 갖다가 수컷한테 이어주는 거야.
와, 자이언트 오징어의 뱃속에서 다른 오징어의 신체를 보면.
이 별난 짝짓기는 뭐, 두 마리인데 한 마리가 어디가 있노, 그래.
어.
<laughs>
아, 이거, 숙도시장 가서 개복치 금 사가면 됩니다. 이거, 이거 삶아가 초장에 탁 찍으면 뭐, 예.
음.
아, 좋다. 구룡포 앞바다.
이렇게 다니면서 차 한잔 마시고 구경도 다니고 그냥 여유있게 이런, 이렇게 삶을 넓혀가면 얼마나 좋겠어, 계속.
이런 게 아홉 마리 맞다.
음.
이거 미녀.
일육일삼. 그거 있나 봐.
예?
내거 뭐 전화번호 모르잖아. 아니, 사하나 공하나.
그런 이런 넓은 땅이 있었으니까 여기 저런 걸 다 지었다 그래.
아, 이거 포가 컸지, 포가.
어.
어.
그거 다 저장되나 그래 뭐. 아, 오징어 봐라. 과메기, 오징어 봐라. 이거. 대게, 과메기, 오징어.
세우잖아. 저거 막아주고 이거 막아주지만 이 안에도 물결이 녹인다.
어.
근데 이제 그만큼 단단하게 짜매야 돼, 배들로. 이중 삼중으로 막 매놨잖아, 저래.
그렇지.
지금 오는 거 지나가.
음. 파묻혀 손에.
야도 땅속에 파묻혔네.
어디?
그 야하고 저하고 세 마리가. 보라, 저도 땅속에, 야도 땅속에.
음. 구룡포 또 어디로 출발합니다. 어디 간다고요? 아구 물회 먹으러?
아구 물에 물하면 요로 내려가야 되고.
어. 안 그러면 대보 호미곶으로 가볼까? 그래가.
대호미곶 가자. 그거 가면, 그거 가면 아구 물에 아니라도 딴 물에 먹으면 돼.
그래 가서. 그렇지.
그렇지.
대보 호미곶 갔다가 그래서 오천으로 더 끝내자고. 어.
거기서 또 그 가면 또 공원이 또 하나 있다. 공원에 갔다가 그래 가면 된다.
공원에 뭐 자꾸 가려고 그래. 공원에 그 힘드는데.
그, 그, 그 공원에는 힘 안 든다.
아휴.
그냥 들, 실 들어갔다가 또 돌아 나오면 된다.
그 알아. 그 호미곶 앞에 올라가는 그 공원 이야기하는 거 약간 산 쪽으로.
아니다. 호미곶 말고 가다 보면
어. 오케이, 오케이. 이 영상을 보는 사람은 끝내주겠다. 차 타고 내려가면서 이 바다를 이렇게 바위로 보여주니까. 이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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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여러분, 우리나라는 정말 아름다운 나라입니다. 해안가로 이렇게 탁 가면서 바다를 바로 옆에서 보면서 갈 수 있습니다. 이야. 이야. 지금 구룡포에서 호미곶으로 올라가고 있죠.
구룡포에서 호미곶도가 호미곶에서 도, 도구로 가고 있다니까.
맞습니까? 도구.
응.
도구에 가도 해수욕장 있잖아요. 도구 해수욕장.
그걸 또 계속 있지.
어. 도, 어.
요, 여기 돌아가면 어, 어부횟집에서 이제 물회를 먹고 어부횟집.
무슨 횟집? 어부 횟집.
응.
야, 횟집 이름 좋다. 이 도구에서 더 올라가면 뭐 또 대진, 고래불 이래 안 나옵니까?
음, 그거는 뭐 한참 들어간다.
한참 가야 되고 울진 지나야 되니까 그거는.
그렇지.
맞아. 여긴 아직 포항 관내다, 그죠? 아직.
대동교회 주차장에서 이건 백오십육 도.
어부 횟집, 요 있네, 어부 횟집.
어부횟집 나오잖아요. 바로 요거 나오잖아.
요, 요, 회국수.
음. 요건 대궁이고 요 돌아서면
회국수는 이제 물에다가 국수 넣어주는 거죠.
그렇지. 뭐 내가 물에다 해도 되고.
예. 근데 그거는 좀 나중에 소화가 잘 안 되더라.
그 옆에 집에서 뭐 한 그릇 끓여가 주는 거를 안 먹고 가지고 왔다.